안녕하세요. 서울대학교 법학전문대학원의 이재민입니다. 반갑습니다. 아, 오늘 제가 저 그 인공지능과 국제법 얘기를 조금 해보려고 합니다. 인공지능이 지금 시대적 화두가 되었죠. 모든 사람들이 에이아이 이야기하고 인공지능 이야기하는 것 같아요. 이 인공지능 문제가 국제법에도 지금 큰 영향을 아, 초래하고 있고 앞으로도 더 큰 영향을 초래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그 이야기를 잠깐 한번 해볼까 싶어서 이렇게 저 말씀을 드리게 되었습니다. 여러 가지 변화가 일어나고 있거든요. 아마 여러분들이 많이 저 언론 보도나 또 공부하시는 분들은 어, 파편적으로 이미 많이 들어보셨을 것 같아요. 새로운 규범들이 막 만들어지고 있죠. 전자상거래, 이커머스, digital economy 많이 들어보셨죠. 최근 협정들이 맺어지고 있습니다. 옛날에 없던 내용들이 새로운 조약으로 들어오고 있는 현상들이죠. 개인정보 많이 들어보셨죠? 요새는 뭐 이메일 주소나 주소, 전화번호 이 함부로 적어내지 않잖아요. 이게 국제적으로도 지금 큰 문제를 초래하고 있습니다. 프라이버시 보호, 특히 이유, 미국 어, 이런 국가들이 서로 다른 입장을 보이고 있어서 이게 어떻게 되는 건가 복잡한 문제들이 많이 제기가 되고 있습니다. 국내법의 역외 적용, 원래 큰 문제죠. 국제법에서 이 역외 적용 문제가 이 디지털 시대가 보니까 더 활발하게 일어나요. 이 저 구글, 요새 또 저 그 여러 그 저 그 아이씨티 기업들, 넷플릭스, 이 기업들의 다양한 그 세계적 활동 때문에 여러 국가들이 이 저 자국 국내법을 그 역외로 적용하고자 하고 있거든요. 이 신기합니다. 이 회사들은 영토가 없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게 전통적인 개념의 역외 적용이 이들 기업에도 적용되는가? 적용될 것 같긴 한데 어떻게 적용되는가 등등이 새로운 문제로 다가오고 있습니다. 세금 문제는 어떻습니까? 구글세라고 들어보셨죠? 이 아이씨티 기업은 세금은 누구한테 내는가요? 한국에서 돈을 많이 버는데 이 세금을 한국 정부에 내는가요? 아니면 서버가 위치한 싱가포르 정부에 내는가요? 아니면 이 기업의 본부인 미국에 내는가요? 아니면 다 내는가요? 이런 문제들도 지금 명확하지가 않습니다. 조약의 해석 문제도 다시 새롭게 이제 다가오고 있거든요. 이 워낙 기술 발전이 빠르다 보니까 이 단어, 이 단어를 어떻게 해석해야 될까요? 이 저 가령 더블유티오 협정을 보면 그 저 그 모바일 폰이라고 있습니다. 그 모바일 폰은 이 저 그 이십오 년 전의 모바일 폰이거든요. 지금 모바일 폰은 전혀 다른 성격의 모바일 폰. 어떻게 보면 개인이 휴대하는 그 초특급 컴퓨터처럼 바뀌어버렸습니다. 이 단어를 그러면 컴퓨터로 해석할 것인가, 모바일 폰으로 해석할 것인가 등등 새로운 문제점들이 점점 점점 더 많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분쟁 해결 절차도 새롭게 지금 발전하고 있거든요. 이 특히 코로나 십구 그 사태로 인해서 이 아이씨제이 국제사법재판소, 또 더블유티오 세계무역기구, 또 아이에스디에스 국제투자분쟁 해결 절차, 이 다양한 분쟁 해결 절차들이 지금 온라인으로 많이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이제 그러다 보니까 이 저 그 주장을 어떻게 할지, 방어는 어떻게 할지, 증인은 어떻게 부를지, 증거는 어떻게 할지 등등 여러 새로운 그 과제들이 또 다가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 이슈들이 지금 디지털 시대, 크게 보면 에이아이 시대 도래와 함께, 어, 새로운 과제를 우리한테 던져주고 있는 상황입니다. 복잡하죠. 한번 언론 보도를 이제 볼 때마다 이 다양한 이슈들을 한번 디지털 경제의 관점에서, 디지털 체제의 관점에서, 또 더 나아가서 artificial intelligence의 관점에서 한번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원래 우리 저 국제법이 영토에 기초하고 있죠. 대한민국, 또 일본, 또 그 유럽의 여러 국가들, 어, 프랑스, 독일, 미국, 멕시코, 캐나다 어떻습니까? 전부 다 그 영토에 기초한 규범들을 아, 크게 그 저 강조하고 있습니다. 이 원래 이제 주권 국가의 그 주권의 압도적 절대성에 기초해서 국제법이 발전했잖아요. 그래서 영토라는 게 아, 사실은 이 국제법 규범의 형성에도 어, 결정적인 기여를 하였고 지금도 가장 중요한 하나의 그 요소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뭔가요? 이 영토가 지금 사라지고 있습니다. 이 사이버 공간. 사이버 공간은 영토가 어떻습니까? 참 그 저 헷갈리죠. 이 사이버 공간에 영토라는 개념이 있을까요? 있을 것 같기도 하고 아닌 것 같기도 하죠. 지금 전 세계가 동시에 움직이고 있지 않습니까? 이 저 우리가 요즘 많이 사용하는 줌 수업만 해도 어떻습니까? 줌 그 서버 자체는 미국에 있습니다. 미국에 있는 서버를 통해서 우리가 접속을 하고 그 줌을 통해서 한국에서 제가 수업을 하고 제 학생들이 그 수업을 듣거든요. 그 줌 시스템을 통해서 이 전 세계적 컨퍼런스가 일어나고 유럽에서 발표하는 사람을 아시아에서 듣고 어, 그 아시아에서 발표하는 사람에 대해서 중남미에서 토론하고 그 모든 정보는 동시에 전 세계적으로 공유가 되고 아 이거는 또 미국에 있는 서버에 저장이 되고 제 컴퓨터에도 저장이 됩니다. 그러면 이거는 국경이 있는 건지 없는 건지 아니면 새로운 의미의 국경이 있는 건지 참 그, 어, 여러 가지 저 생각해 볼 거리를 많이 제시하고 있습니다. 국경 개념이 점점 점점 희석화되어 갔다. 새로운 개념의 국경이 대두하고 있다.
그러다 보니까 천육백사십팔 년 베스트팔리아 조약 이후로 국경의 기초에서 출발하고 발전해온 이 국제법 규범이 여러 가지 새로운 변화에 직면하게 되었다. 이렇게 한번 요약할 수 있겠습니다. 하나 새로운 변수는 뭔가요? 이 사이버 월드가, <laughs> 사이버 세계가 이렇게 확산되는 와중에 그 이천이십 년 일월 달부터는 지금 우리가 어떤 상황에 처해 있습니까? 코로나 십구로 인해서 어떻습니까? 다시 사라졌던 국경이 돌아오고 있습니다. 국경 통제가 더 강화되었죠. 이제 어느 누구도 인천공항에서 마음대로 못 들어옵니다. 어느 누구도 인천공항에서 마음대로 못 나가죠. 외국인이 오는 숫자도 줄었고 한국 사람이 나가는 숫자도 줄었습니다. 국경이 더 강화됐어요. 이 참 그, 저, 그 흥미로운 저 상황입니다. 한쪽에서는 이 에이아이 시대의 도래와 디지털 시대의 도래로 국경이 사라지고, 한쪽에서는 바이러스의 세계적 확산인 팬데믹으로 국경이 강화되고 양자가 정면으로 충돌하는 상황이 지금 우리가 목도하고 있는 이천이십일 년 구월 달의 상황입니다. 앞으로 이런 그 긴장 관계가 어떻게 진행이 될지 참 그 귀추가 주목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한번 잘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이 국경이 어떻게 변화할까? 국경이 더 강화될 것인가? 팬데믹으로 인해서. 아니면 국경은 점점 점점 더 사라지는 모습으로 갈 것인가? 아니면 양자의 중간쯤에 어정쩡한 모습으로 자리 잡게 될 것인가? 한번 같이 우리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디지털 시대가 도래했지만 아날로그 시대의 잔재가 여전히 강한 그 발걸음을 남기고 있습니다. 이 새로운 국제규범을 만들고 있거든요. 만들고 있으면서 디지털 시대에 직면해서요. 국가들이 여전히 집념을 버리지 못하는 것, 여전히 미련을 버리지 못하는 게 바로 영토와의 부착성입니다. 그래서 디지털 관련 규범들을 보면 이제 컴퓨터 서버 이야기가 많이 나와요. 컴퓨터 서버가 한국에 있느냐, 서버가 캐나다에 있느냐, 이게 중요한 쟁점이 되었습니다. 신문에서 많이 보셨죠? 어떻습니까? 이저 인터넷을 통한 범죄를 저지른 집단을 우리 경찰청에서 경찰이 이렇게 체포하고 보면 주로 어떻습니까? 이 서버는 캐나다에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서버는 외국에 있는 경우가 많이 있죠. 서버는 중국에 있고. 왜 그렇겠습니까? 서버를 외국에 두게 되면 이 컴퓨터의 인터넷의 이 작동 자체가 기본적으로 외국에서 일어나는 것이라는 이 관념이 강화될 것이고, 이제 그렇게 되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이 관할권이 있다가, 있다고 하더라도 이 문제에 대한 관할권은 서버가 위치한 가령 캐나다, 가령 중국, 가령 베트남, 가령 푸에르토리코, 가령 다른 나라, 카리브해의 어느 나, 어떤 나라, 이제 이 나라가 관할권이 있다라고 주장할 가능성이 커지겠죠. 전통적인 관념 하에서는. 그러면 어떻겠습니까? 서울에서 범죄를 저지르지만 이 저 그 한국 정부의 관할권에서는 내가 벗어날 수도 있, 있겠구나라는 생각을 할 법도 하죠.
바로 이런 이유로 이 저 나쁜 이 계획을 하는 사람들이 서버를 외국에 두고 숨어 있거나 또는 외국의 서버를 둔 왜 저 메신저 프로그램을 활용해 갖고 이 저 정부 당국의 이 저 그 조사나 수사로부터 벗어나려고 시도하거나 하는 현상들이 나타나게 됩니다. 또 규범을 만드는 과정에서도 아, 이 서버가 어디에 있는지가 그러다 보니까 중요한 그 저 분기점이 되었어요. 그래서 어떤 나라들은 서버를 어디에 두는지를 기준으로 관할권을 누가 행사하는지를 정하자. 어떤 나라들은 이제는 서버가 중요하지 않다. 정보 자체가 왔다 갔다 하는데 이 서버가 무슨 의미가 있느냐. 하나의 기술적인 시설물에 불과하다. 라는 식으로 새로운 규범을 만들자는 국가들도 있고 이 입장이 지금 충돌하고 있습니다. 근데 여전히 이 디지털 시대에서 가장 아, 유력한, 여전히 저 그 큰 영향을 초래하고 있는 아날로그 시대의 잔재는 서버의 위치입니다. 지금도 중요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앞으로 디지털 관련 규범을 볼 때는 서버 이슈를 어떻게 보느냐, 이 물적 시설물을 어떻게 규율하느냐를 한번 관심을 갖고 지켜보시면 아날로그 시대와 디지털 시대가 만나는 모습을 한번 볼 수 있을 것입니다. 자, 이거 많이 들어보셨죠? 그 저 영어로 지디피알이라고 합니다. 이유의 개인정보 보호 체제고 아주 강력합니다. 그러니까 어떻습니까? 이유가 그 이유 시민들의 정보를 활용하거나 그 저 그 다시 가공하는 모든 이유 역내 기업, 또 모든 그 역외 기업, 한국 기업도 포함하겠죠. 에 대해서 강력한 규제 조치를 바라는 규범들입니다. 아, 참 그 독특한 내용들을 많이 담고 있습니다. 이 전통적인 시각에서 바라보게 되면 그 역외적 성격이 강하죠. 한국 기업이 한국에서 여러 가지 개인정보를 프로세싱 하는데 거기에 이유 규범이 적용된다는 것이거든요. 어떻습니까? 이유 규범이 이 하늘을 날아서 한국까지 오는 것이죠. 역외, 전형적인 역외 적용 상황입니다. 그런데 어떻게 보면 이유 입장에서는 역외 적용이 아니라고 볼 수도 있죠. 어떤가요? 한국 기업이 또는 미국 기업이 또는 일본 기업이 이유의 개인정보를 활용하는 거거든요. 이유 브라셀에 사는 A씨, 프랑스 파리에 사는 B씨, 또 어떻습니까? 그 벨, 저, 저, 네덜란드 헤이그에 사는 그 C씨의 정보를 한국 기업이 또 일본 기업이 활용하면 이유 정보를 갖고 활용하는 거니까 이유 역내로 다녀간 것이 아닌가, 역내 적용이다 라고 주장할 여지도 얼마든지 있습니다. 이 과거 같으면 생각하기 힘든 현상이죠. 근데 지금은 얼마든지 일어납니다. 왜냐하면 정보가 전 세계적으로 공유되고 있기 때문에요. 제 개인정보도 지금 이유에 아마 많이 가 있을 것입니다. 아마 여러분 정보도 이유에 미국에 중국에 많이 가 있을 것입니다. 이 합법적인 루트를 통해서도요.
이제 그러다 보니까 이 개인정보를 해외로 가지고 가는 거에 대한 민감성도 커지고 보호를 어떻게 할 것인가에 대한 그 관심도 커지고, 그러다 보니까 이 새로운 규범도 만드는데 그 규범이 자동적으로 역외로 적용이 되다 보니까 역외 적용이 대상이 된 국가들은 왜 역외 적용을 하지? 라고 반문을 하고, 이 국제법 위반인데? 라고 질문을 하고, 역외 적용을 하는 국가는 이게 어떻게 역외 적용이냐? 우리 기업의 우리 개인의 데이터를 활용하는 것이니까 역내 적용에 준하는 상황이다 라고 반박을 하는 흥미로운 현상이 발생하게 되었습니다. 구글세 들어보셨죠? 세금을 어떻게 내는지. 넷플릭스 세금을 어떻게 냅니까? 구글하고 넷플릭스가 또 그 저 다른 아이씨티 기업들이, 애플 이런 아이씨티 기업들이 서울에서, 한국에서, 중국에서 돈을 많이 법니다. 근데 그 세금을 그 한국이나 일본이나 중국에 내는 건 아니거든요. 세금은 주로 어, 그 본국에 내거나 또는 물적 시설이 있는, 아까 제가 보여드렸던 뭡니까? 컴퓨터 서버가 있는 그 나라에 내요. 이 저 구글이나 넷플릭스의 생각은 이렇습니다. 이 국제법 원칙에 따르면 영토, 즉 연결성이 중요하고 과세 조치도 그렇거든요. 뭐 물적 시설이 있는 곳에 세금을 내거든요. 넷플릭스는 서울에 아무런 물적 시설이 없습니다. 그죠? 제가 넷플릭스 영화를 보면 어떻습니까? 제 집에 있는 거는 그 셋톱박스 하나밖에 없습니다. 인터넷으로 주문을 하고 인터넷으로 그 순식간에 영화가 도착하고 영화를 즐기고 끝나버리고 저는 돈을 냅니다. 그 돈도 어느 순간 이 저 넷플릭스의 어카운트로 들어가겠죠. 그러니까 어떤가요? 아무런 물적 시설 없이 서울에서 얼마든지 어, 사업을 하고 돈을 벌 수 있습니다. 이러다 보니까 세금을 어, 서울에 내는 건가? 아니면 미국에 내는 건가? 아니면 넷플릭스가 커다란 이 컴퓨터 서버를 관리하고 있는 싱가포르에 내는 건가? 하는 문제가 크게 지금 어, 대두가 되고 있어서 지금 새로운 규범을 거의 마지막 마무리하는 단계에 있습니다. 새로운 규범은 이 세금을 조금씩 쪼개어서 미국에도 내고 싱가포르에도 내고 한국에도 내고 하는 이런 모델을 지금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새로운 과세 현상이고 국제법의 새로운 발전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아, 그러다 보니까 에이아이가, 에이아이가 등장하면서 여러 새로운 쟁점들이 등장하는데 또 그 본질에 깔려있는 문제는 이 법학 전체, 또 법률 전체와 연관되는 문제입니다. 과연 에이라는, 에이아이라는 게 뭐냐? 과연 저 Artificial Intelligence라는 게 뭐냐? 더 나아가서 인간성이라는 게 뭐냐? 사람이냐? 기계냐? 거기에 따른 그 쟁점도, 법철학적 쟁점도 지금 끊임없이 제기되고 있는데요. 국제법에도 큰 영향을 초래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국제법도 이 정부기관과 공무원, 정부 관료의 행위와 연관이 되지 않습니까? 그러다 보니까 정부기관도 또 공무원들도 관료들도 에이아이에 지금 많이 의존하고 있는데요. 그러면 에이아이를 통한 의사결정은 이게 정부의 의사결정인가요? 아니면 단순히 기계적 활용인가요?
만약 이게 정부의 의사결정이라면 에이아이의 작동 자체가 국제법의 여러 규범을 촉발시키는 협정 위반이든, 위반이든 아니든 이런 현상으로 이어질 것이고, 그게 아니고 기술적 결함이라면 단순히 정부 관료가 활용하는 컴퓨터가 고장나거나 컴퓨터 오작동의 사례에 지나지 않거든요. 바로 이런 부분들이 새로운 법적 쟁점을 야기하는 본질적인 문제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국가 책임 문제로도 이어지죠. 국가가 책임을 지려면 정부가 또 국가가 국제법의 규범을 위반해야 되거든요. 즉 그렇게 되자면 정부 관료가 또 공무원이 또 국가기관이 나서서 이 저 그 뭔가 조치를 취해야 되거든요. 작위든 부작위든. 그 작위 또는 부작위가 이 국제법 규범에 이 영향을 초래해야 되거든요. 그런데 에이아이를 활용한다는 말이죠. 그게 군사활동이건 비자 발급 상황이건 이 코로나십구 대응이건 이 저 부동산 관련 문제건 외국인 출입국 문제건 아니면 인권 문제건 뭐 모든 문제에 지금 에이아이를 활용하고 있지 않습니까? 정부기관이요. 아, 그러면 이 에이아이의 작용을 통해서 결정된 상황, 상황이나 이 저 그, 어, 발생된 파급 효과가 그 정부로 귀속되는 건가? 마치 새로운 의사, 자동적인 의사 결정 주체처럼. 아니면 컴퓨터 오작동의 사례인가? 해서 이거는 기술적 결함의 문제이지 이 다른 의사결정 과정은 여기에 임-, 저 연관되지 않는 것인가? 라는 본질적인 문제를 지금 다뤄야 되는 아, 그 과제가 있습니다. 이 문제는 앞으로 계속해서 논의될 아, 중요한 과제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이게 바로 방금 보여드린 국가책임 문제를 어, 규율하는 이 이천일 년 아이엘씨 국가책임협약 초안이라는 중요한 문서입니다. 이 국가 책임을 어떻게 확인할 것인가의 내용인데요. 그 문서를 보시면 사람이란 이야기가 계속 나와요. person 또는 entity. person은 사람입니다. 여러분과 저 같은 사람. 또 entity, 이 사람들이 모인 하나의 주체죠. 이 가령 뭐 회사라든가 또는 정부기관이라든가 이런 개념들이 계속 나옵니다. 한번 보시면 person, entity, person, entity, person, entity 나와요. 이게 뭔가요? 기존의 규범은 사람을 전제로 하고 사람의 모임을 전제로 이 국가 책임을 규율하였거든요. 다른 법적 규범과 마찬가지입니다. 국제법도요. 그런데 본질적인 질문이 사람이 무엇인가? 에이아이는 사람과 가까운 의사결정 주체인가 아닌가? 어떻게 할 것인가? 이 본질적인 문제가 이 국제법에서도 이렇게 대두하고 있습니다. 법철학적 문제와 연관된 문제이기 때문입니다. 한번 이 법철학적 발전이 어떻게 이루어지는지 에이아이와, 에이아이와 관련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거기에 따라서 앞으로 우리가 이 국제법 규범에도 이 에이아이 규범이 어떻게 적용이 되고 이 어떻게 이 국제법 규범 전체에 큰 영향을 초래하는지 계속 한번 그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쉽지 않은 문제이고 국가들끼리 다툼이 이어질 것으로 보입니다. 어떻게 보면 미중 간의 분쟁의 어, 핵심도 이 문제와 연관이 되어 있습니다. 기술 발전, 국가의 개입, 또 그 미중 경쟁, 헤게모니 다툼, 새로운 규범의 형성, 디지털 시대, 이 모든 것들이 사실은 미중 분쟁에서도 나타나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 문제가 단순히 어떤 그 저 그 어, 이 그 상상의 문제 또는 미래의 문제라기보다는 이미 우리 코앞에 또 우리 문 앞에 다가온 문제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국제법에 대해서 계속 한번 관심을 가져주시고 또 디지털 시대, 에이아이 시대에 국제법이 어떻게 바뀌고 있고 또 어떻게 바뀌어야 되는가를 한번 관심을 갖고 지켜봐 주시면 여러모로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건강 유념하시고 또 다른 기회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